네, Linktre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 이건 Linkin.io의 가장 인기 있는 도구예요. 이런 도구는 기본적으로 어떤 거죠? 보시다시피 이 페이지처럼 생겼어요. 알겠죠? 프로필에 들어가면 설명과 SNS, 제품 링크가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여기 보면 Linktree를 빨리 만들 수 있는 예시가 있어요. 인스타, 틱톡, 트위터 등에 공유할 수 있어요. 청중 분석도 가능해요. 자, 이제 계정을 만들어 볼게요. 신청을 누르세요. 로그인 하라고 할 거예요. 다시 이름을 물어볼 거예요. 자 이상도 가능해요. 이제 계속을 누르세요. 자, 이 중에서 Linktree로 목표를 가장 잘 설명하는 건 뭘까요? 크리에이터, 비즈니스, 개인용, 개인용으로 해볼까요? 아니면 비즈니스로. 여기 다른 질문들이 있네요. 그냥 넘어갈까요? 건너뛰기를 누릅니다. 1일 무료 체험도 가능해요. 또는 아니네요. 무료로 시작하기를 누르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렇게 생각했어요. 보시다시피 시작할 템플릿을 고를 수 있어요. 이걸로 해볼게요. 다크 위즈 템플릿이에요. 어떤 플랫폼들이 있나요? 한 번에 다 보려고 전부 선택해 볼게요. 계속 진행합니다. 링크를 추가해 볼게요. 계속 진행합니다. 여기서 우리 콘텐츠를 찾을 수 있어요. 자, 여기에 프로필 사진을 추가할 수 있어요. Pexels에서 가져온 사진을 쓸게요. 바로 이거예요. 업로드를 누릅니다. 이제 그냥 계속을 누르면 돼요. 추천 링크를 추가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건너뛰기도 가능해요. 이제 Linktree 프로필이 완성됐어요. 계속을 누릅니다. 끝났습니다.
Linktree를 어떻게 꾸밀 수 있을까요? Linktree 도구에서 My Linktree로 가면 돼요. 여기 제 Linktree가 보이네요. 방금 만들었어요. 이름과 간단한 설명을 넣었어요. 소셜미디어 링크도 클릭 가능해요. My Linktree에서 추가할 수 있어요. 관심사도 추가할 수 있죠. 유튜브 추가하고 싶으면 유튜브 클릭해요. 이제 동영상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링크와 제목, 웰컴을 넣어요. 여러 설정이 있는데 dropdown이 사라졌네요. 여기 있네요. 유튜브 링크 설정해요. My Linktree에 영상 넣을까요? 유튜버로 갈까요? Linktree 넣고 음소거나 자동재생 설정해요. 이론상으로 My Linktree에 가면 웰컴 있고 들어가면 영상이 보일 거예요. 다른 것도 추가할 수 있어요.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강좌 디지털 상품도요. 모든 앱, 연락처 양식 등이 있어요. 이렇게 간단히 Linktree를 꾸밀 수 있어요.